할렐루야. 6월 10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마지막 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날을 주시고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를 마치는데요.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께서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교회들에게 쓴 목회 회람서신입니다. 회람서신은 교회들 간에 돌려 읽고 믿음 위에 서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시대가 로마의 아주 극심한 대박해 가운데 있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 당시의 그 고난은 우리가 생각하는 고난과는 수준이 다르죠. 그 당시의 고난은 굳이 우리가 조금 이해하기 수월하려면 일제시대 신사참배 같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황제를 숭배하느냐, 예수를 주로 고백할 것이냐. 신사참배는 그 당시 일제시대에 천황을 숭배할 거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숭배할 거냐. 제가 그 국내 성지순례 그 노예 팀하고 이렇게 뭐 국내에도 좀 다니다 보니까 뭐 전남 영광 뭐 이런 데 갔더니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일제 시대에 또는 6.25 때 공산주의나 일제 시대에 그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한 분들, 부모에게 제일 약점은 아이들이죠. 아이들 학교 문 닫는다. 니네가 교회를 문을 닫을 거냐, 학교를 문 닫을 거냐. 그러면 부모들은 아이들한테 교회 나가지 말아라. 교회를 문 닫고 학교는 다녀야 되지 않느냐. 교회는 나중에 가도 된다. 근데 아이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니다. 우리는 학교를 안 가도 된다. 교회를 가겠다.
그 실제로 아이들이 교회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부모는 학교를 선택하라고. 근데 교회 가면 교회 선생님들이 그때 다 학교 선생님들이 선교사들, 학교 선생님들. 그래서 그 기독교 사립학교들을 다 문을 닫았어요. 근데 교회 아이들이 학교를 포기하고, 부모들은 교회를 포기하라는데 아이들은 학교를 포기하고 교회를 가면 교회에서 아이들을 다 가르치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지금 거기가 있는 학교들이 다 그 전라도 지역의 그 뭐 이런 기독교 사립학교들, 전통의 명문의 뭐 여자 학교들, 이런 학교들이 다 그런 학교들인 거죠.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로마 시대도 아마 마찬가지였지 않을까. 황제를 숭배할래? 예수를 주로 고백할래? 그래서 만약에 황제를 숭배하면 뭐 여러 가지 로마 뭐 또는 시민권 내지는 또는 로마의 혜택 아래서 살 수 있지만 그걸 거부하면 이제 그런 혜택을 못 받는 거고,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이제 뭐 생명의 위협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당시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믿음을 보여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고난은 요즘 사실은 다 개인적인 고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고, 사실 우리의 고난은 거의 다 개인적인 고난이죠. 뭐 경제적인 고난, 또 질병으로 인한 육신적인 고난, 뭐 또 자녀들 때문에 있는 부모로서의 고난, 뭐 개인적인 어떤 일로 인한 고난, 사실 우리의 고난은 다 거의 요즘 고난은 개인적인 고난인데, 여기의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직접 안 받아도 되는 고난을 스스로 선택한 고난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근신하고 깨어서 이 고난에 9절에 보면 믿음을 굳게 하여 맞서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여러분들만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 로마 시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거의 다 동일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러므로 믿음을 굳게 하여 맞서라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그 시대는 로마 시대죠. 바벨론 시대는 아니죠. 그런데 바벨론에 비유하는 겁니다. 이집트, 바벨론 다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던 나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로마라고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바벨론에 있는 교회, 과거에 바로의 그 압제 아래 있었던 이집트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하나님의 백성들, 이제 너희는 로마 아래 있는데 바벨론에 있는 교회라고 비유를 하지만 로마의 압제 아래 있지만 너희는 택하심을 받은 교회 성도 아니냐. 그러므로 이미 너희와 함께 많은 그리스도로 인하여 받는 고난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믿음을 굳게 하여 맞서라. 그러려면 깨어 근신하고 깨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개인적인 고난도 깨어 기도하면서 이겨내야 되죠. 여러분, 인생에는 항상 고난이 있습니다. 항상 믿음의 조상들도 다 고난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개개인들도 다 고난이 있고 고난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깨어서 이겨내는 사람이 있고 그냥 고난 가운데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냥 무너지지 않고 말씀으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 국가대표들이 이제 대회를 앞두고 이렇게 명상 같은 거를 한대요. 그럼 명상이 이제 그분들은 이미지 트레이닝인데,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공교육에서 명상 시간을 갖는데 하도 애들이 이제 막 총도 가져오고 하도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니까 뭐 선생님도 쏘고 애들도 쏘고 막 이러니까 미국 학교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명상 시간을 좀 도입할 거래요. 자기를 좀 돌아보고 또 어떤 이웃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 근데 이제 국가대표 훈련하는데 이제 상대랑 누구랑 결승에서 만날 때 그 사람이 이렇게 공격하면 나는 이렇게 방어하고 그 사람의 장점은 뭐니까 내가 그때 이렇게 나는 공격에 들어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레슬링도 그렇고 뭐 격투기도 그렇고 뭐 배드민턴이나 구기도 그렇고 다 어떤 상대를 생각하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대회에 딱 맞서면 그런 상황이 오면 당황하지 않고 평소에 몸도 훈련을 했지만 마음도 훈련을 한 거예요. 아, 그런 상황에서 난 이렇게 대비하겠다. 여러분, 이게 우리 뭐 기도를 명상에 비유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깨어 경성하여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난 이렇게 응답하리라. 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헤쳐나가리라. 이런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런 상황이 오면은 그냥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그냥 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그냥 본능적으로 반응하고 우왕좌왕하게 되고 결국은 더 어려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믿음을 굳게 하여 대적하라. 바벨론에 있는 형제들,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 다 이런 동일한 고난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10절에 보면 은혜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이 성도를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그분이 너희를 세상에서 잠깐 고난을 당하게 하지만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고난당하는 자녀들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돌보신다는 거예요. 어제 주일 말씀에 야곱에게 하신 말씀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보호하며 그리고 내가 그 약속을 다 이룰 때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란 거죠. 모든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신 그분이 잠깐 육체적으로 이 땅에서 고난을 받을 수 있지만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더 온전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하게 되고 강하게 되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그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서라라는 것입니다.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모든 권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치죠. 편지를 12절에 보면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실루아노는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 잘 아는 바울과 실라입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갈 때 동행했던 실라라고 하는 실루아노라는 초대교회의 그 선교사고 동역자인 거죠. 지금 이분이 베드로 사도의 편지를 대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유는 뭡니까? 사도가 이제 노사도가 눈이 어두워지고 이러니까 이 편지를 대필하는데 이 편지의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라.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라 라는 거예요. 13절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지금 로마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들이 지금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문안한다. 교회들에게 서로 문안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니라. 마가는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조카이고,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가 첫 번째 선교여행을 갔을 때, 그때 마가가 젊어서 힘들다고 구브로 사이프러스 섬에 갔다가 육지로 올라오자마자 그냥 되돌아간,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 굉장히 질책을 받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후에 베드로에게 아들처럼, 내 아들 마가도 그래 아니라 베드로에게 다시 또 믿음을 배우고, 마가가 마가복음을 썼잖아요. 마가가 베드로에게서 들은 예수 그리스도, 마가복음이 복음서에서 제일 첫 번째 쓰여진 겁니다. 그래서 제일 짧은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을, 이 마가도 여러분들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보면 이렇게 수고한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바울, 실라, 베드로, 마가, 뭐 로마서에 보면 여러분들, 아볼로와 그런 모든 어떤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문안하고, 그래서 14절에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성도들은 어떻게 사랑으로 문안하는 사이다. 사랑으로 안부를 묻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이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에게 평강, 샬롬이 있다라는 거죠. 샬롬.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삶의 평강 아닌가요? 은혜와 평강. 하나님께서, 은혜는 뭐예요? 위에 하나님의 참된 은혜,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시는 이게 참된 은혜고, 평강은 뭐예요? 그래서 세상이 흔들 수 없는 믿음 가운데 우리가 딱 서 있는 것이 평강이죠. 우리는 뭐 여러 가지로 평강이 흔들리죠. 뭐 몸만 조금 아파도 뭐 이렇게 내 삶이 왜 이렇게 어려운가 이러기도 하고, 집안에 무슨 일 조금만 생기면 뭐 온 식구들이 평강이 깨어지고, 뭐 또 어떤 일이 있으면 또 믿음이 막 시험이 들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 가운데 있으라. 우리의 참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고난은 성도들 개개인을 이렇게 불과 같이 연단하고, 그래서 더 순수하게 더 성도로서 세워가는 그때의 고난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오늘도 마찬가지죠. 개인적인 고난이라 할지라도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더 겸손해지고 더 기도가 깊어지고, 뭐 고난이 아무것도 없으면 우리 삶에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잖아요. 아유, 내가 뭐 다 잘 되니까 뭐 이렇게 좀 바람이 들어가는데, 고난이 있으면 이제 그런 바람들이 쑥 빠지는 거죠. 겸손의 허리를 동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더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이죠.
베드로서를 마치는데 그 시대나 이 시대나 시대는 다르지만 아마 큰 권면은 똑같습니다. 세상 가운데 있는 성도들, 세상 가운데 있는 교회들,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시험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믿음 안에 든든히 서고, 우리는 산 소망을 가졌고 살아있는 말씀을 받았고 산돌이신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가는 사람들이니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고난 속에서 믿음으로 맞서서 든든히 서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도 또 우리의 삶도 이렇게 세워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베드로 사도께서, 그 노 사도가, 베드로 사도는 개인적으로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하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가 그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 가운데 설 수 있었던 것은 자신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배웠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바닷가로 돌아간 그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신 주님, 그를 다시 사랑으로 세워주시고 그에게 다시 목양을 맡겨주신 그 은혜롭고 신실하신 그 주님을 생각하면 그에게 더 이상 고난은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그를 흔들 수 없는 믿음의 불시험이었기에 베드로 사도는 마땅히 이것을 감당하지만, 또한 교회가, 이방인들의 교회가, 또 성도들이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염려하고 기도하며 그들에게 편지로 권면하는 사랑의 그 사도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우리의 삶에서 시험도 있고 고난도 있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소망, 또 우리를 모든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은혜의 하나님, 결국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